네. 지난 여름 수원 콘서트에서 나눔을 진행하는데 바로 옆 부스에서 낯익은 얼굴이 보였습니다. 다음날 또 그 친구가 보였는데 글쎄 확실히 맞는 것 같았어요. 저기 혹시 대구 불트여중?
맞는데요.
혹시 너는 혹시 신성이니? 신성, 너 혹시 야구팬 아니었어?
너는 혹시 정용훈 팬? <laughs> 넌 연예인에 관심도 하나 없더니.
그래, 넌 원래 이름이 신동건이었지?
아, 맞아.
네, 여기 없는 대사이긴 해요.
없는 건데.
네, 맞습니다. 알고 보니 중학교 동창이었던 겁니다. 한창 연예인에 관심 많을 때였는데 친구는 세상 시큰둥하며 연예인 얘기를 하는 우리를 이상하게 보곤 했었죠. 근데 지금은 슬로건을 앞가슴에 달고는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만난 이후로 틈만 나면 전화로 불트 얘기를 하고 둘 다 거의 올콘을 하며, 와, 올콘을 하며 전국 콘서트장에서 만나 또 불트 얘기를 합니다.
지난 12월 20일이 된 저는 덕후가 된 지 1년이 되었고 12월 25일에는 친구는 1000일이 됐습니다. 그 친구 생일이 다가오는 1월 10일이에요. 중학교 때는 방학 때 생일이라 잘 못 챙겨줬는데 불타는 트롯맨 사연 이벤트로 축하를 해주고 싶어서 사연을 신청합니다. 이름이 있네요. 태희야, 우리 미리 생일 축하하자. 오래오래 함께 불트맨 응원하자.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